넓은 길을 찾아갈 테야. 마지막 같이 항상 우리를 이렇게 밀어붙이면 우리는 언제나 싸웠는데
농산물이 가격면에서 불리하다고 해서 우리 농어민들은 포기하지.
성전이 아니고 농어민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까?
동지 플래카드 머리 위로 오른쪽 왼쪽.
힘찬 구령과 함께 현수막을 찢어주시기 바랍니다.
1980년 이후 본격화된 개방농정 기조와 2004년 한칠레 FTA를 시작으로 57개국과 우죽순 체결된 자유무역협정으로 우리를 농업, 농어촌은 성장 동력을 완전히 상실하였다. 이제 경제 발전과 수출 주도형 성장주의라는 미명 아래 농업 농어촌을 철저히 짓밟고 농어민의 희생을 강요한 결과라 할 것이다. 그런데도 문재인 이 정부는 역대 최고 수준의 시장 개방을 지향하는 초대형 FTA CPTPP 가입을 위해 또다시 농업, 농어촌 그리고 우리 농어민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다. 사실상 무관세에 가까운 시장 개방률에 더해 후발주자인 우리나라는 가입비 명목으로 더 큰 대가를 지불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그동안 위생 검역 문제로 수입을 규제해온 신선 농산물 수입도 본격화될 것이다. 여기에 세계적인 농업 강대국이며 지리적으로 인접한 중국이 CPTPP 가입을 적극 추진하고 있는 만큼 농수산업 분야의 피해 규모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다.
이 때문에 농업계 안팎에서 그동안 체결한 어떠한 FTA보다 농수산업 분야의 피해가 막대할 것이라는 우려 섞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그런데도 정부는 정확한 피해 규모조차 산정하지 않고 졸속으로 가입 절차를 추진하고 있어 이를 비판하지 않을 수 없다. CPTPP는 비단 농어민만의 문제가 아니다. 가입 시 원전 오염 가능성이 높은 후쿠시마산 농식품이 국민 식탁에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 국민 건강과 안전에 힘써야 할 정부가 오히려 국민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이처럼 정권 말기까지 치적 쌓기에 눈이 멀어 오만과 독선으로 일관하는 정부를 더는 지켜볼 수 없다. 이에 CPTPP 저지 한국농어민 대책위원회는 국가경제 발전과 사회 안정을 위해 묵묵히 이바지해온 260만 농어민의 생존권과 5천만 국민의 먹거리 안전 건강권을 사수하고자 결의사항으로 의지로 CPTPP 가입 저지에 나설 것임을 강력히 천명하는 바이다. 2022년 4월 4일
CPTPP
저지 한국농어민 비상대책위원회 일동!
본대가 아니신 우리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인도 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고, 우리 멀리서 오신 분들께서는 우리 중앙단위 농민단체들이 오늘 늦은 시간까지 CPTPP 저지를 위해서 국회 앞에서 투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1차 농민대회를 마치고 행진을 통해서 저쪽 국회 앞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동해 주십시오.
우리 주권 포기 CPTPP 당장 중단하라!
저희 9개 단체가 국회 앞까지 가서 끝까지
농수산물 수입 개방 당장 철회하라!
지역에서 오신 동지 여러분들께서는
송 대표 오셨? 네? 아, 네네네. 아, 네. 네.
이제는 이 민주주의를 보다 심화시켜야 될 것입니다. 그 문제점들을 극복해야 될 때가
양당의 정치개혁 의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차기
그러나 그 핵심에 국민이 자리하고 지방이 자리하고 우리들
노력하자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력 규정을 30% 이상 지역구
제도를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법안을 당론 입법으로
다당제로 개혁하라!
개혁하라! 개혁하라! 개혁하라!
이고 그의 신규 등록 장애인이 8만 명이며 장애인의 88 지하철 이용 차별 해소에 관한 입장 표명과 시정 공고가 10년 이상 계속 있었고
이동권 투쟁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해서 성찰을 요구합니다. 정부와 서울시가 21년 동안
장애인 이동권 보장 시위를 유발시킨 책임을 간과하고 오히려 피해자들에게 엉뚱한 화살을 돌리고 있다. 전장연의 투쟁은 소속 회원들만의
공동체 사회를 유지하는 중요한 연대 활동이라고.
이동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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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미리 했으면 좋았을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저희가 지금 그 정신건강의 그 혜택을 국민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의 심리적인 안정감에 대한 관심이나 그 다음에 애정, 그 다음에 그게 심리적 안정감이 무너졌을 때 인력을 양성하라고 권고하고 있는지 읽어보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저는.